네, 안녕하세요. 송타크로스의 송종국입니다. 유소년 축구 발전에 도움이 되고자 시작한 송타크로스가 10,000명이 넘었습니다. 와우. 부족한 점이 많은데도 많은 분들이 성원해 주셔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10,000명이 되면 기념으로 어떤 이벤트를 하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요. 어려운 환경에서 축구를 하고 있는 어린 친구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했던 의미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송타크로스 구독자 이벤트 첫 번째, 축구를 정말 사랑하지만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 축구에 집중할 수 없었던 어린 친구들에게 선물 같은 하루를 만들어 주려고 하는데요. 운동장에서 같이 땀도 흘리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속 깊은 얘기도 좀 서로 주고받고요. 정말 좋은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자, 이름과 학교, 연락처 정도로 간단한 정보를 작성하시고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축구를 하고 있는지 자유롭게 써서 하단에 있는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꼼꼼히 읽고 확인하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저녁까지 알찬 하루 준비해 놓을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기 바라겠습니다. 와우.